왔어. 바로 던지자마자 오네요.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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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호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낚시왕 호도리입니다. 오늘은 올해 작년 통틀어 재작년에 한번 와보고 필드 대율지를 왔거든요. 여기가 김제 위치에서 전주 분들이랑 김제 분들 근처 사시는 분들이 애용하는 필드로 알고 있는데, 아, 강수가 계속돼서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새로 배송이 온 깨구리로 탐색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와, 강수가 계속 지속돼 가지고 물이 흙탕물이네요. 확실히. 테켈에서 나온 스프링커라는 제품인데 그냥 단순히 던지고 감기만 해도 buzzing을 칠 수 있는 아주 재밌는 루어죠. 이쪽까지 들어왔을 것 같은데 안 들어왔네. 도착하자마자 이 앞에 연안에 먹이 활동이 보였는데, 어? 뭐야, 왜 새가 날라와? 먹이 활동은 보이는데 탑을 안 때리는 거니, 깨구리에 반응이 없는 거니 뭐니. 벅 하고 때려주면 한데. 여기 바람 진짜 두껍게 폈다. 오, 야, 이런 데서 솔직히 때려야 된다. 여기서 안 때리면 이상한 건데. 오, 미스 바이트. 와우, 안 되겠네. 이 자식들이 혼줄이 더 해놔서 그런지. 밥 먹여줄게. 좀만 기다려줘. 동생이 침 안 바르면 뭐라 하니까 침 발라야 돼. 아, 예전에 칩도 잘 발랐는데 귀찮아서 바르는 게 맞긴 해요. 이게 지크랩 크롤러인데 이게 인치가 되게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이게 지금 사 점 팔 인치인가? 이거보다 큰 것도 있고 더 작은 것도 있고. 어느 때 이 웜에 깜짝 놀랐냐면 부이저수지 때 보팅하는데 어, 다른 웜보다 이게 물고 있는 시간이나 입질도나 이게 훨씬 압도적이더라고요, 다른 웜에 비해.
그래서 이 웜에 반하게 됐는데, 그때 썼던 건 이거보다 더 긴 거였어요. 스피닝으로 쓰기에는 이게 적합할 것 같아서 이 크기가 뭐 사계절 잘 먹을 크기죠. 배스들이 있다. 아씨, 빠졌어. 나 들어오는 거 보고. 어쩔 수 없지. 니들이 안 먹고 배기겠니? 왔어. 바로 던지자마자 오네요. 왔어요. 오, 던지자마자 오냐? <laughs> 역시 <laughs> 던지자마자 입질이 오네요. 안 먹고 빼기지 니들이. 왔어요. 아, 물고 있었는데. 이렇게 바이트가 잘 들어오는. 왔어요. 왔어요. 두 마리째. 우후. 이 스트레이트 웜이 좋은 이유가 채비를 워낙 다양하게 할 수 있어서 지금 저처럼 이렇게 지그 형식으로 사용해도 되고, 칼젤 리그로 사용해도 되고, 이제 bottom 낚시할 때 프리 리그로 사용해도 되고, 다운 샷 사용해도 되고. 좀 더 앞쪽에 내려갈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 못 내려가니까 그게 좀 아쉽네. 왔어. 왔어요. 오, 글로 가지마. 오, 일로 와. 오, 좋아. 일로 와, 일로 와야지. 쪼꼬비는 말하면 어디 감으려고. 지금 운용 방식은 던져놓고 바닥 찍고 끌어준 다음에 가끔씩 흔들어주고 있거든요.
저도 뭐 광고 받은 거 이런 것도 아니고 제가 사서 이렇게 좋다고 한 건 거의 드물거든요. 라팔라 제품도 스텝이지만 대중성 있게 소비자들이 <laughs> 좋아할 것만 제가 조금 골라서 많이 쓰고 있거든요. 왜냐면 저만 잘 쓰고 누구만 잘 쓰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세르벤티노나 슬로우퍼처럼 대중적으로 조금 사랑받을 수 있는 제품을 좀 많이 쓰고 있거든요. 왔어요. 아, 숏 바이트 나냐? 여기 블루길 있나? 그래서 저도 우리 호순이 여러분들은 좋은 거 썼으면 좋겠고 하니까. 어이구 난리 났네. 어이구 쫓아다니고 난리 났어. 누구 뽕 맞추고 싶을 때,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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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으라라라라. 우와. 누구 뽕 맞추고 싶을 때 이 웜 쓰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처음 낚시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출조했을 때 뭘 달아줘야 될지 고민이 될 때 프리 리그에 뭘, 무슨 채비를 달아줄까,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지그 형식으로 달아줘도 상당히 좋거든요. 미끌리는 것도 그렇게 크게 없고 하면. 근데 대중적으로 프리 리그에 웜을 달아주니까 짜치터 이렇게 많잖아요. 대율저수지도 큰 놈들도 있긴 한데 개체 수들이 워낙 작은 사이즈들이 많다 보니까 뭐라도 잡고 싶으면 이쪽으로 많이들 오시더라고요. 배스를 한 번도 안 잡아보고 배스를 뽕 맞고 싶고 마리수도 하고 싶으면 이렇게 작은 개체들이 많은 필드를 와서 이런 웜 같은 거 달아준 다음에 던져주고 자기 본인 낚시하면 제가 볼 때는 뭐 성공적인 낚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이트 또 들어왔습니다. 오, 감는다. 일어나라. 어, 조그만 게 안 카이저요, 안 카이저. 자, 제가 지금 사용하는 장비가 게류대라서 손맛이 더 좋거든요. 라인은 사 파운드고요. 릴은 따로 설명 안 해드릴게요. 이게 가격이 올랐어요, 릴이. 처음에 이삼십만 원 팔던 릴이 갑자기 지금 인터넷가가 육십, 육칠십만 원? <laughs> 그래가지고 제품은 다이아예요. <laughs> 로드는 이제 A대고요. 배스 A대는 아니고 계류 A대라고 보시면 돼요. 크기 보고 낚시하러 왔으면 대율제 여기를 안 왔을 것 같아요. 마리수 정도 할 수 있는 필드라고 생각해서 왔는데 지금 뭐 강수가 잠깐 오늘 멈췄다 또 내일부터 계속 또 비수시기예요. 물도 색도 탁하고 탑보다 약간 피딩 시간이 아니어서 더 그럴 수도 있겠지만 피딩 시간 때는 얘기가 또 달라질 수가 있어요. 왔어. 아, 저 안쪽 끌고 왔는데? 네가 풀고 나와라. 뭐야, 이거 수초 움직이네?
오케이. 오, 버텨. 오, 감지마. 오케이. 아, 조금 더 커졌네? 어차씨. 야, 웜, 씨. 야, 채색 이쁘다. 오, 먹여있던 거. 왔어요. 오, 오. 뭐야, 이거. 와, 먹이 활동하던 게 너였어? 와, 먹이 활동하던 게 가물치였다니. 이 들어올릴 수 있으려나, 사 파운드인데? <laughs> 아이고, 진짜 이곳이 느나다 느나. 한 번까지는 아니고 두 번 던지면 한 번씩 꼭 바이트 들어오네요. 지금 라인을 한동안 안 감아놔가지고 거의 바닥이거든요, 라인이. 뭐 지금 계속하면 계속 나올 것 같아요. 뭐 끝도 없이 나올 것 같은데 크기는 뭐 아쉽지만, 항상 아쉬운 게 시간인데, 아침 피딩에 왔으면 뭐 좀 더 활발하고 뭐 frog도 더 때렸을 수도 있겠는데, 어차피 늦은 시간에 출조를 했기 때문에 그거는 감안하고, 제가 소개시켜 주고 싶었던 웜이었거든요. 정말 언제 보여드릴까 하다가 정말 그런 거 있잖아요. 나만 알고 싶은 웜. 제 그냥 개인적인 주관에는 스트레이트 웜 썼던 것 중에 와, 최고입니다. 특히나 입질도나 물고 있는 그 시간 자체가 느껴지는 게 달라요, 확실히. 한번 궁금하시면 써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손이 여러분 안녕.